오늘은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요즘 이렇게 부동산 시장 전체가 좀 숨고르기와 눈치 보기 상황이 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각광을 받고 있는 부동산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각종 규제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라는 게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및 정보통신산업, 그리고 지원시설, 지원시설 요 동그라미 좀 쳐드리고요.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다층형 집합건물로 삼 층 이상, 여섯 개 이상의 공장이 입주할 수 있는 건물을 얘기하는데요. 지원시설이 예전에 이 지식센터의 명칭이 이제 아파트형 공장으로 불렸는데요. 아파트형 공장의 단순 기능에서 요즘은 지원시설이 상당히 추가된 이제 복합시설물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지원시설이 중요하다. 지식산업센터 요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은 지식산업센터 활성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는데요. 공장 입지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다. 공장 단지가 들어간 곳을 보면은요, 주변 시설들이 모두 낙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지식산업센터를 통해서 환경 개선을 통한 공장 입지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다. 그리고 이미지에서 보듯이 토지 이용이 고도화가 되고요. 관리 운영 효율화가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저희가 이제 산업단지 내 지식산업센터와 일반 지역 지식산업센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산업단지 입주 기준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산업 집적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요. 자격을 갖춘 자, 자격을 갖춘 자만이 입주를 하여서 사업을 영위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은 산업단지 내 취득 후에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있습니다. 입주계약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사를 받으시고 공장 등록을 하십니다. 그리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 입주계약 변경 신고를 하시고 승인을 받으시게 되면은요, 산업단지 내에도 임대사업이 가능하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와는 좀 다르게 일반 지역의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요, 자유롭게 취득, 임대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매매, 특히 전매가 가능하다. 이 부분 상당히 관심들이 많으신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 외 개발 공장, 특히 뭐 계획관리지역 이렇게 해서 지식산업센터의 공장을 취득하여서 임대사업이 바로 가능하다. 그래서 일반 취득 가능 지역은 용인, 군포, 수원, 안양, 광교, 인덕원 등이 있는데 요즘 이제 용인과 수원 지역 그 에스전자 부근으로 해서 상당히 지금 발전 속도, 수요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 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식산업센터의 분양 매매, 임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대해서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매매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이 전용률을 들 수가 있는데요. 전용률은 낮으면 낮을수록 그 이 매매 가격에 상향되는 데 도움을 준다. 왜? 만족도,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아진다. 예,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연면적은 당연히 크면 클수록 좋다. 이 교통망이 어쩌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런 광역교통망 체제를 갖추고 출퇴근이 편리하고 그리고 지식산업센터가 목적하는 최종 목적지에 얼마나 편리하게 갈 수 있는지 이런 교통망 가장 중요합니다. 지식산업센터 임대가격을 결정하는 거 보면은요. 매매가격 결정률하고 똑같은데요. 전용률, 면적률, 교통망까지는 똑같지만 이제 상업시설과의 거리. 근데 요즘에 지어지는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요. 상업시설 자체가 거의 지식산업센터 내에 위치하거나 바로 인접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인프라 부분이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 인프라 부분은 대기업이나 연구시설, 사무동이 밀집한 곳, 이런 곳 초인접, 근거리, 어느 정도의 근거리에 위치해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임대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고요. 이 부분에서 간략하게 한 가지를 더 추가한다면은 브랜드. 같은 지역의 일군 회사와 그다음에 하위 회사 건설사들이 짓는 건 당연히 브랜드가 있는, 브랜드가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월등히 임대나 매매 가격도 높게 형성이 된다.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지식산업단지에 투자할 때 어떤 부분이 장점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가장 요새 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대출 가능 비율이 높은 부분인데요. 주택 규제 대출이 지금 상당히 축소가 되어 있는데요. 지식산업 같은 경우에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뭐 경매라든지 방법을 통하시면 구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부분, 대기업이나 사무실이 밀집지를 두고 있다면요, 공실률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수익률은 상가 수준으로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호수에 상관없이, 층과 호수에 상관없이 매매가, 월세, 그러니까 월차임이 거의 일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의 편리성, 공간만 임대하시면은 관리사무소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관리의 편리성 또 장점으로 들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 계약금 정도 소액으로 이 소유를 하실 수가 있고요. 실제 입주를 하시는 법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실 선택 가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전매가 가능한 부분이 큰 장점으로 많이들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단점은 뭐 특별하게 고분양가라는 거는 이제 이 지역에 분양가 대비해서 고분양가로 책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이 지역 자체에 지금 그 투자하시려고 하는 지역 자체에 공급이 수요보다 많으면은 분양 물량 과다가 되기 때문에 입주 시에 물량 폭탄을 맞으시게 되면은 수익률이 하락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 자체에도 불가하다, 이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투자하실 때 좀 팁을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입지의 경쟁력을 확인. 입지 경쟁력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대기업, 예, 대기업 어느 정도의 초인접지에 있느냐, 그리고 교통망, 예, 광역교통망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가격과 상품 경쟁력, 상품 경쟁력은 브랜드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가격 같은 경우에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규 분양 물량이 많지 않은 지역, 이것도 일 번하고 마찬가지겠지만 수요가 예, 공급보다 당연히 많은 지역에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번째 가장 중요하죠. 계속 강조한 대기업이 인접해 있어야 되고요. 사무시설과 연구시설이 밀집된 곳, 이런 곳에 투자하신다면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요, 다양한 까지 혜택이 존재를 하고요. 정확한 분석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식센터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하셔야 된다면, 상담을 하시게 된다면은 지식산업센터 투자 전망 상당히 밝다, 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